야야야 뭐해 뭐해 야 빨리 빨리 키보드 마우스 뭐 맞아 야 봐봐 저거 야야야야야 불 쓰라고 뭐해. 아 졌잖아 뭐해. 야, 너 게임해 빨리. 야 빨리 빨리 지금. 여보세요? 저희 어머니 건강하신데요? 엄마!
일어나. 나와 나와. 키. 이거 알지 알지? 오. 하나 둘 키. 키. 어 미안해. 다시. 앉아서 해. 엄마 내 멀미약 어딨어?
저기요. 빠바바밤 빠바밤 빰. 지금 눈에 띄는데 한번 핸드폰 좀 도와줄래? 찰칵. 시연이 닮아서 사진을 좀 찍어주세요. 살짝 살짝 찰칵. 마지막이야. 찰칵.
이쁜 공주님이네? 귀여운 거? 능력 동그란 거? 부탁할게. 뭐가 좋을까? 아 어떡하지? 아 선물 어떡해?
출발합니다. 손님 여러분들께서 탑승하실 때에는 신발을 꼭 벗고 잘해보자! 티켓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 엄마!
저 손님.
아니 사람 놀라게 왜 살아?
저희 비행기가 곧 이륙해야 돼서요.
엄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
꺼주시고 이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괜찮아 엄마.
손님.
에?
여기 사람이 쓰러졌는데요. 왜 쓰러졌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쓰러졌는데요. 왜 쓰러졌는지 모르겠고요.
여기에요? 어디에요?
여기에요.
어디에요?
여기요, 여기.
어디에요?
여기라고요, 선생님.
여기에요?
여기라고요.
네?
갑자기 왜 쓰러지셨는데 왜 쓰러지셨는지 모르겠어요.
혹시 어디과 선생님이세요?
안 거예요.
안 가요?
안 보여요.
토큰! 토큰! 떨어진다! 떨어진다! 와! 떨어진다! 또! 떨어진다! 어?
무인도다!
무인도다!
무인도다! 여기까지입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여기에유입니다.
어디에요?
각자 현실에서 이제 여유를 잃고 살아가던 사람들이 어떠한 이런 계기로 인해서 바다에 모이게 되고 다시 되찾아가는 그런 이야기를 그렸습니다.
아까 PC방 가신 거예요?
네, PC방에서 친구들과 게임하면서 좀 왔습니다.
굉장히 예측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아서 되게 인상 깊게 봤고요.
대사만 하셨는데 뭔가 어느 상황에서 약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가 딱 너무 명확하게 잘 보여서
재밌었어요.
어디에요?
여기에유. 저희
영상 제작실 초실 가서 다시 한번 점검해 주세요.
도와주세요.
기호 1번입니다.